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당 대변인, 중앙선대위 대변인, 박영선 서울시장 후보 대변인 허영입니다. 두 가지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 번째는 김태년 당대표 직무대행은 박주민 의원에게 강한 경고와 함께 자성을 촉구했습니다. 두 번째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내곡동 땅 평균 실거래가까지 조작하며 대국민 사기극을 벌인 오세훈 후보, 국민과 서울 시민 앞에 사죄하고 즉각 사퇴하시길 바랍니다. 오세훈 후보는 내곡동 땅 셀프 보상 의혹에 처갓집은 사위가 시장이었던 탓에 손해를 감수했다며 시세보다 낮은 보상으로 손해를 봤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토론회에서도 큼지막한 판넬까지 들고 나와 처가가 받은 보상 가격은 평당 이백칠십만 원이며 당시 주변 시세인 삼백이십만 원보다 한참 낮았다고 합니다. 또 거짓말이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당시 내곡동 땅 거래는 총 이십오 건으로 전체 거래가 평균은 백육십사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오세훈 후보는 본인에게 유리한 거래 내역만 쏙쏙 골라 평균을 냈고 당시 평균 시세를 삼백이십만 원이라 주장했습니다. 제대로 따지면 오세훈 후보는 실제 평균 거래가보다 평당 약 백칠만 원 높은 가격으로 보상을 받은 것입니다. 오세훈 후보의 해명은 본인의 말을 진실로 위장하기 위해 조작한 잘못된 평균가였습니다. 양심의 가책도 없는 이 같은 평균 거래가 조작은 대국민 사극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대국민 사기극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오 후보는 얼마나 더 많은 증거들이 나와야 진실을 고백할 것입니까? 이제는 오 후보의 입을 통해 나오는 어떤 말도 믿을 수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거짓말을 밥 먹듯이 일삼고 자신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오세훈 후보는 서울시장의 자격이 없습니다. 지금 즉시 후보직을 사퇴하고 서울 시민 앞에 사죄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